할렐루야. 이용진 교수님의 마태복음 산책하기 71번째 시간으로 제목은 십자가를 지라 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길 바랍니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마태복음 10장 37절로 38절 말씀. 부모가 되면 부모님의 사랑을 안다는 말이 있습니다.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고도 아깝게 여기지 않는 부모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과 가장 닮은 사랑입니다. 부모님의 어떤 사랑이 가장 기억에 남으십니까? 예수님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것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에서 검은 싸우는 데 사용되기도 하지만 나누는 데 사용되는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을 나누어 놓기 위해, 분리시키기 위해 오셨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 나라와 세상 나라에 각각 속한 아버지와 딸이, 그리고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불화하는 것입니다. 서로 다른 세계에 속한 사람들이 한 가정에 살려니 얼마나 문제가 심각하겠습니까? 그래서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가족이 원수가 되는 경험을 해 보셨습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가정의 평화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포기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아버지나 어머니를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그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아들이나 딸을 더 사랑하는 자도 합당하지 않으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를 따르지 않는 자도 합당하지 않다고 하십니다. 한마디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새로운 공동체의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를 수 있습니까? 모든 것을 포기하면 죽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는 자는 모든 것을 얻는 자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를 선택하기 위해 내 삶은 어떻게 바뀌어야 합니까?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 위해 포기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포기하면 어떤 결과가 옵니까? 하나님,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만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